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 배전선로의 용어 중 틀린 것은 일 번 괴전점은 간선과 분기선의 접속점이 아니고 급전선과 간선의 연결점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일 번이고요. 어, 이 번 분기선은 간선으로부터 분기한 배전선로의 가지 모양으로 된 부분이 분기선이고, 삼 번 간선은 급전선에 접속되어 부하로 전력을 공급하거나 분기선을 통하여 배전하는 선로가 됩니다. 삼 번 급전선은 배전용 변전소에 인출되는 배전선로에서 최초의 분기점까지 전선으로 중요한 건 요거죠. 부, 도중에 부하가 접속되어 있지 않은 선로. 답은 일 번입니다. 이 번 다음 중 고압 배전선로의 구성 순서로 알맞은 것은 해서 배급 간분인데요. 이거는 뭐 배급 간분보다는 변급 간분해서요. 뭐 보통 우리가 외우실 때 앞글자 따라서 외웁니다. 뭐 변이 급해서 간단히 뭐 분조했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 변급 간분 이렇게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답은 이 번이에요. 이 실기 가면은 이런 경우 너무 많습니다. 이게 단답으로 외워야 되는데 한 다섯 가지를 외워야 되는데 안 외워져요. 그러다 보면 앞글자 따서 좀 편한 방법으로 문장을 만들어서 외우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것이 예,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삼 번 루프 배전의 이점. 루프는 환상식이죠. 환상식. 그래서 전선이 경제적이다는 아닙니다. 이것은 가지식이고요. 증설이 용이하다, 증설이 어렵다 그랬고요. 농촌에 적당한 것도 가지식이고, 전압 변동이 적다. 그러니까 가지식에 비해서 전압 변동이 적은 것이 루프 배전 방식 환상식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사 번 저압 뱅킹 방식 배전 방식이 적당한 곳. 우리가 가지식 제외하고 환상식, 뱅킹, 망상은 전부 부하 밀집지역, 즉 도시지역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 일 번 농촌, 이 번 어촌, 삼 번 화학공장은 전부 가지식 방식이 적당한 곳입니다. 오 번 저압 뱅킹 배전 방식에서 cascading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인접 변압기를 연결하는 저압선을 중간에 설치하는 것으로 알맞은 것이 뭐다? 뱅킹 방식에서 어, 우리가 cascading 방지하기 위해서 저압선의 일부가 고장이 났을 때 건전한 변압기까지 고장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구분을 시켜주는, 그리고 고장 전류가 흘렀을 때 끊어주는, 그래서 합쳐서 구분 퓨즈가 됩니다. 구분 퓨즈. 답은 일 번이고요. 어, 육 번입니다. 저압 뱅킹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깜빡임. 깜빡임이 뭐다? 플리커 현상입니다. 깜빡임 현상이 심하게 나타난다. 예, 아니죠. 어, 뱅킹 방식은 플리커 현상이 없고요. 이 번 저압 간선의 전압 강하는 줄어드나 전력 손실은 줄일 수 없다. 전력 손실도 줄어듭니다. 삼 번 cascade 현상의 염려가 있다. 뱅킹하면 cascading, banking cascading입니다. 사 번 부하의 증가에 대한 융통성이 없다가 아니고 융통성이 있죠. 답은 삼 번이고요. 칠 번 배전계통을 구성할 때 저압 뱅킹 배전 방식의 cascade 현상이란 뭐다? 저압선의 고장에 의해서 변압기 일부 또는 전부가 회로로부터 차단되는 현상이고, 앞에서 했지만은 뭘 설치해서 방지한다? 구분 퓨즈입니다. 답은 사 번. 팔 번 망상 네트워크입니다. 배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부하 증가에 대한 융통성이 적다. 아니고 융통성이 많죠. 이 번 전압 변동이 대체로 크다. 적죠. 삼 번 인축 감전 사고가 적어 농촌에 적합. 인축 감전 사고가 많습니다. 그리고 농촌이 아니고 도시에 적합하고요. 사 번 환상식보다 무정전 공급 신뢰도가 더 높다. 맞죠? 답은 사 번입니다. 구 번 네트워크 배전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네트워크 망상식입니다. 일 번 정전이 적다. 맞고요. 이 번 전압 변동도 적고, 사 번 부하 증가에 대한 적응성이 큰데 삼 번 인축의 접촉 사고가 적어진다가 아니고 인축의 접촉 위험이 높다가 됩니다. 따라서 장점이 아닌 것은 삼 번입니다. 십 번 볼게요. 십 번. 예, 잘 봅니다. 전압이 어떤 전압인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삼상 사선식 배전 방식에서 한 선당의 최대 전력인데 삼상 사선식인데 삼상 사선식은 우리가 상전압 기준으로 할 때는 삼 브이아이니까 선은 네 가닥이라서 사분의 삼입니다. 그 다음에 선간전압 기준으로 했을 때는 루트 삼 브이아이고요. 선은 네 가닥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입니다. 이 문제에서는 단 상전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이 되고요. 한 선당 최대 전력은 뭐다? 사분의 삼에서 영 점 칠오 브이아이입니다. 영 점 칠오. 십일 번 직류 이선식 대비 전선 한 가닥당 송전 전력이 최대가 되는 전송 방식은 선간전압 저, 기준이고요. 전송전류 역률 및 송정, 전송거리가 같고 중성선은 전력선과 동일한 굵기이며 전선은 같은 재료를 사용하고 교류 방식에서 코사인 세타는 일로 합니다. 뭐다? 선간전압이죠. 선간전압 어떻게? 상, 사, 상사, 선, 삼입니다. 그래서 선간전압 기준으로 가장 좋은 것은 삼선식, 삼상 삼선식이에요. 그래서 십일 번에는 삼 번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십이 번 송전거리, 송전 전력, 전선로의 전력 손실이 일정하고 같은 재료의 전선 사용한 경우 단상 이선식에 대한 삼상 삼선식의 한 선당의 전력비는 얼마냐입니다. 근데 우리가 삼상 삼선식 같은 경우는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기 때문에 구분할 필요가 없죠. 어떻게? 십이 번에 삼상 삼선식은 얼마요? 선은 세 가닥이고 전력은 루트 삼입니다. 이것을 단상 이선식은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비교하면 삼분의 이 루트 삼 그래서 일 점 일오가 됩니다. 전력비는 일 점 일오, 삼상 삼선식은 선간전압과 상전압이 같기 때문에 모두 이렇게 되고요. 단상 이선식 대비 일 점 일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십삼 번. 십이 번 문제까지는 우리가 한 선당 공급 전력을 얘기한 거고요. 십삼 번은 뭐냐면 동일 전력을 동일 선간전압, 동일 역률로 동일 거리에 보낼 때 사용하는 전선이 총중량이 같을 때 전력 손실비입니다. 전력 손실비, 즉 전선 중량비가 같을 때 전력 손실비는 요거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단상, 단상 이선식 기준으로 했을 때 단상 삼선식은 여기 모두 삼이 들어간다 그랬죠. 팔분의 삼, 삼상 삼선식은 사분의 삼, 삼상 사선식은 삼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십삼 번에는 삼상 삼선식이니까요. 그대로 사분의 삼 예, 외워주시고요. 십사 번입니다. 전력, 역률, 거리가 같을 때 사용 전선량이 같다면 삼상 삼선식과 삼상 사선식의 전력 손실비입니다. 십삼 번과 동일하죠. 그랬을 때 삼상 삼선식이 분자로 오고 삼상 사선식이 분모로 옵니다. 그러면 삼상 삼선식 얼마? 사분의 삼. 삼상 사선식 얼마? 삼분의 일. 얼마요? 사분의 구가 됩니다. 삼상 삼선식이 삼상 사선식이 배다 사분의 구 배가 된다. 십사 번에는 답이 사 번. 십오 번이에요. 단상 이선식에 비해서 단상 삼선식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단상 삼선식이 일 번 전, 소요 전선 양이 많아야 한다. 아니죠. 똑같은 전력을 두고 얘기했을 때는 단상 이선식이 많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단상 이선식은 두 가닥이고 삼, 단상 삼선식은 세 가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똑같은 전력이라고 했을 때는 예, 단상 삼선식이 더 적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번 중성선에는 반드시 퓨즈를 끼워야 한다. 예, 단상 삼선식에서 중성선에는 퓨즈를 끼우면 안 되고 동선으로 직결, 동선으로 직접 결합합니다. 안 돼요. 삼 번 백십 볼트 부하 외에 이백이십 볼트 부하의 사용이 가능하다. 맞죠? 두 종류의 전압을 얻을 수가 있고, 사 번 전압 불평형을 줄이기 위해서 저압선의 말단에 전력용 콘덴서가 아니고요. 콘덴서가 아니고 저압 밸런서라고 해서 이것은 일종의 변압기, 뭐 리액터 같은 겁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십육 번 단상 삼선식 백십에 이백이십 볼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서 백십에 이백이십은 뭐요? 상전압이 백십, 선간전압이 이백이십입니다. 일 번 전압 불평형이 우려되므로 콘덴서를 설치한다. 콘덴서가 아니고 밸런서입니다. 이 번 중성선과 외선 사이에만 부하를 사용해야 한다. 중성선과 외선, 어, 그림을 그려보면 단상 삼선식에서 이렇게입니다. 지금 얘기하는 게 얘가 지금 외선이고요. 예, 얘도 외선이고 얘가 중성선입니다. 중성선. 그래서 지금 이 번에서 얘기하는 것은 중성선과 외선 사이에만 부하를 사용해야 된다. 이거나 이것이 아니죠. 외선과 외선 사이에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틀린 겁니다. 삼 번 중성선에는 반드시 퓨즈를 끼워야 한다도 아니고요. 사 번 두 종의, 이 종의 전압을 얻을 수 있고 전선 양이 절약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옳은 것은 사 번이고요. 이십칠 번 저압 단상 삼선식 배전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은, 단점은 일 번 절연이 곤란하다. 뭐 이건 관계없고, 삼 번 설비 이용률이 나쁘다도 아니고요. 사 번 두 종류의 전압 얻을 수가 있다. 그 장점이죠. 장점이기 때문에 단점이 아니고, 이 번 전압의 불평형이 생기기 쉽다. 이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전압의 불평형 혹은 중성선이 단선됐을 경우 전압 커지기 때문에 소손될 수가 있다. 이러한 단점이 있습니다. 십칠 번에는 이 번. 십팔 번 교류 저압 배전 방식에서 밸런서를 필요로 하는 방식은 뭐다? 단상 삼선식. 밸런스 하면 단상 삼선식 이렇게요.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단상 이선식과 삼상 삼선식의 부하전력과 전압을 같게 했을 때 단상 이선식의 선로 전류를 백 퍼센트로 보았을 경우 삼상 삼선식의 선로 전류는, 우리 앞에서 하는 것과 좀 혼동이 올 수가 있는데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한 선당 공급 전력, 그 다음에 뭐 전선 중량이 같을 때 전력 손실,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에서는 단상 이선식과 삼상 삼선식의 한 선에 흐르는 전류에 비해요. 전압과 전력이 같을 때 어떤 의미냐면 P는 단상 이선식에서 P는 브이아이죠. 브이아이고요. 단 삼상 삼선식에서 P는 루트 삼 브이아이입니다. 그러면 이때 I는 단상 이선식에서 I는 V분의 P, 삼상 삼선식에서 I는 루트 삼분의 일의 V분의 P죠. 즉 삼상 삼선식에서 흐르는 전류는 단상 이선식에서 흐르는 전류에 비해서 루트 삼분의 일 배, 이걸 얘기한 겁니다. 루트 삼분의 일은 얼마냐면 영 점 오팔 해서 약 오십팔 퍼센트가 됩니다. 답은 삼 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전압이 삼천삼백 슬래시 백오 영 백오에 이게 뭘 의미하냐면, 문제 풀이하면서 뭐 단순히 문제 푸는 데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문제에 나오는 단어들의 의미, 그 다음에 이런 수치가 의미하는 것들을 숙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연습하실 때요. 어, 실제 시험에서 어떤 식으로 변형돼서 나올지 모르는데 연습할 때 이런 각 경우를 많이 접해 보시고 의미를 확실히 파악하셔야 실제 시험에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볼게요. 이런 의미예요. 보세요. 단상 삼선식인데 삼천삼백은 일 차 측이 삼천삼백이다. 이걸 의미하고요. 백오에 영 백오는 여기에 백오, 여기에 백오. 영은 요 지점이 영이다. 즉 중성선의 전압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육십 암페어의 육십 퍼센트, 여기에는 육십 암페어의 역률이 육십 퍼센트고요. 오십 암페어 팔십 퍼센트, 여기에는 오십 암페어에 팔십 퍼센트가 연결되어 있을 때 어, 늦은 역률이나 지상부하를 얘기합니다. 유-, 총 유효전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총 유효전력은 약 몇 킬로와트인가? 이것은 유효전력 구하는 공식에 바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이 부하의 유효전력은 얼마냐? 전압이 백오고 전류가 육십이고 역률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 부하의 유효전력은 단상이죠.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얼마? 백오 곱하기 육십까지 하면은 피상전력이고 여기에 역률 영 점 육입니다. 피원. 피투는 얼마? 피투는 백오에 오십 퍼센트 영 점 팔이니까 백오 곱하기 오십 곱하기 영 점 팔입니다. 두 개 그냥 더하면 돼요. 두 개 더하면은 약 팔천이 됩니다. 팔천는 팔 킬로와트. 답은 이 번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림을 그려서 풀어보시는 것이 확실히 좋죠. 네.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은 이제 승압 관련 문제로 넘어왔습니다. 공장이나 빌딩에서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으로 승압하여 사용할 때 이 승압의 이유로 가장 타당한 것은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으로 승압을 했습니다. 우리가 피엘은 뭐다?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요 관계. 이게 경제적인 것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해서 전력 손실이 감소하기 때문에 어, 보기에서 찾는다면은 답은 삼 번이죠. 전력 손실의 경감입니다. 아크 발생 억제나 배전 거리 증대나 뭐 기준 충격 절연 강도 증대 이런 것과 관계없어요. 공장이나 빌딩에서 전압을 승압하는 이유는 가장 밀접한 거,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삼 번입니다. 배전거리 증가도 답은 될 수가 있지만 공장이나 빌딩에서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을 우리가 승압하는 이런 것과는 거리가 있죠. 이런 문제에서는 뭐 이 번과 삼 번이 모두 답이 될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가장 근, 가장 뭐 중요한 이유 이런 걸 한번 찾아보시면은 이십일 번에는 삼 번이 됩니다.
이십이 번 배전전압을 루트 삼 배로 하면 동일한 전력 손실률로 보낼 수 있는 전력은, 우리가 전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압이 루트 삼 배가 되면 전력은 루트 삼의 제곱배에서 세 배가 되죠. 이십이 번에는 몇 배? 삼 배입니다. 삼 번. 이십삼 번 부하 역률이 코사인 파이 배전선로의 저항 손실은, 저항 손실이라는 것이 전력 손실, 피해를 얘기하죠. 전력 손실을 얘기합니다. 같은 크기의 부하 전력에서 역률 일일 때 저항 손실과 비교하면은, 지금 역률과 관련된 것은 우리가 삼 장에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삼 장에서 송전선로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우리 공식상 어떻게 피엘은 I제곱 R에서 I는 V 코사인 세타분의 P였죠. 제곱 R에서 어떻게? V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P제곱 R에 의해서 전력 손실은 역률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에는 답이 사 번이 됩니다. 네, 전압의 제곱의 반비례, 역률의 제곱의 반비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십사 번 배전선로에 손실을 경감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손실을 경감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 번 전압 조정. 어, 맞죠? 예. 전력 손실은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전압을 조정하면은 전력 손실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전압을 승압하면은 전력 손실을 감소시킬 수가 있고, 역률 개선입니다. 역률 개선도 앞에서 했었죠? 피엘은 역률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역률 개선도 상관이 있고, 부하의 불평형 방지. 음, 이런 것도 어, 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단상 삼선식이다 했을 때 보세요. 만약에 여기에 십 암페어가 흐르고 여기에 십 암페어가 흐르면 여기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중성선에는요. 그러면 이 중성선의 전력 손실도 발생하지 않겠죠. 그런데 부하가 불평형이 되어서 만약에 여기는 십 암페어 흐르고 여기는 십이 암페어가 흐릅니다. 그러면 십 암페어와 십이 암페어 흐르면 여기에는 얼마? 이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게 되고, 그러면 중성선에 부하가 평형이었을 상태에서는 전력 손실이 없었는데 부하가 불평형이 되니까 중성선에 전류가 흐르고 이 전류에 의해서 전력 손실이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하 불평형도 전력 손실을 야기할 수가 있다. 네. 삼 번 다중접지 방식의 채용은 뭐예요? 다중접지 방식은 직접 접지 방식에서 어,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접지를 하죠. 예. 접지를 하는데 다중접지라는 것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예. 여러 개로 접지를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일종의 직접 접지이기 때문에요. 전력 손실과는 상관이 없고 뭐 계전기 동작이나 이상전압 발생 방지 이런 개념에서 접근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십사 번에는 삼 번, 이십오 번 송전 전력, 송전 거리, 전선의 비중 및 전력 손실률이 일정하다고 할 때 전선의 단면적 어떻게 보세요? 전선의 단면적이 커야 좋아요? 작아야 좋아요? 전선이 크면, 단면적이 크면은 가격이 비싸지죠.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전선의 단면적은 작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면 전선의 단면적은 전압에 반비례해야 되겠죠. 그런데 반비례하는 것은 전압 강하고요. 전압 변동이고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합니다. 전선의 단면적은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삼 번. 이십육 번. 동일한 부하 전력에 대하여 전압을 두 배라면 전압 강하, 전압 강하 E는 V의 반비례. 전압 강하율, 전압 강하율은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 전력 손실률 K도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가 됩니다. 따라서 전압을 두 배라면 V를 두 배로 했다 그러면 전압 강하는 이분의 일 배, 얘는 사분의 일 배, 얘도 사분의 일 배가 되죠. 따라서 이십육 번은 삼 번입니다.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거. 이십칠 번. 예. 교재에 있는 그림 그대로입니다. 어떻게? 전압과, 예, 전압과 건설비 했을 때, 어, 전선비 자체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해서 전선의 단면적이 결정되기 때문에 전선비, 그 다음에 뭐 애자, 지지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번에는 답이 일 번입니다. 그래서 애자 지지물비는 이렇게 증가하고요. 전선비는 감소하는 일 번이 답이 되네요.
이십팔 번입니다. 직류 송전 방식이 교류 송전 방식에 비하여 유리한 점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직류 송전 방식이 대부분 유리합니다. 일 번 표피 효과에 의한 송전 손실이 없다. 표피 효과는 어, 우리가 침투 깊이 자체가 델타는 루트의 파이 F 뮤 K분의 일이에요. 주파수와 상관이 있습니다. 직류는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표피 효과도 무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직류의 장점이 맞습니다. 일 번 표피 효과에 의한 송전 손실이 없다는 맞고, 이 번 통신선에 의한 유도 잡음이 적다. 음, 주파수와 관련된 거죠. 우리가 앞에서 전자 유도장을 할 때 이 제로는 마이너스 제이엑스 마이너스 J의 오메가 M의 삼 아이 제로고요. 오메가가 이파이 에프죠. 이파이 에프의 M의 삼 아이 제로입니다. 즉 주파수가 없으면 전자 유도 전압도 없고, 전자 유도 전압이 없으면 전자 유도 장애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따라서 통신선에 대한 유도 잡음이 적다. 맞습니다. 삼 번 선로의 절연이 쉽다. 뭐요? 백 볼트 사용하면 백 볼트만 절연하면 됩니다. 교류는 백 볼트 사용하지만 백사십일 볼트를 절연해야 됩니다. 따라서 선로의 절연이 쉽다도 맞고요. 삼 번 정류가 필요 없고 승압 및 강압이 쉽다가 아니죠. 직류는 승압 및 강압이 어렵기 때문에 그것이 최대의 단점이라고 했습니다. 답은 사 번. 마지막 이십구 번입니다. 직류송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직류송전은 일 번 직류송전에서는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을 동시에 보낼 수 있다. 직류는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무효전력 없다. 신경 쓰지 않아야 된다. 답은 일 번입니다. 보낼 수 있다가 아니고 없다입니다. 이 번 역률이 항상 일로 되기 때문에 그만큼 송전 효율이 좋아진다. 무효분이 없기 때문에 역률 일입니다. 송전, 송전 효율이 좋다. 삼 번 직류 송전에서는 리액턴스라든지 위상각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정도상의 단점이 없어집니다. 맞고요. 삼 번 직류에 의한 계통 연계는 단락 용량이 증대하지 않기 때문에 개, 교류 계통의 차단 용량이 적어도 된다. 어, 이 부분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계통 연계라고 하는데 보세요. 여기 부하가 있습니다. 부하가 있는데 이렇게, 네. 음, 이렇게 이게 한전 계통이에요. 한전. 여기가 만약에 뭐 태양광입니다.
네. 한전이요. 그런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발생하는 전압이 발생하는 전압이 직류입니다. 직류요. 그러면 여기에 부하에 교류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는 반드시 전력 변환 장치가 있어야 돼요. 얘는 인버터 컨버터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에 이 부분의 임피던스는 무시, 임피던스를 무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단락 용량 피에스는 퍼센트 임피던스분의 백 곱하기 정격 용량에서 만약에 우리가 얘를 병렬로 연결한다면 임피던스가 감소하죠. 얘도 우리가 교류라서 이 부분의 임피던스까지 고려한다면 임피던스와 임피던스가 병렬로 연결되기 때문에 임피던스가, 퍼센트 임피던스가 감소하면 단락 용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얘가 감소하면 증가하는데 직렬로 우리가 지금 아, 직류로 해서 전력 변환 장치를 사용하면 이 부분에서 끝나기 때문에 이 부분의 퍼센트 임피던스는 무시해도 되고 임피던스가 감소하지 않습니다. 임피던스가 감소하지 않으면은 달, 차단 용량, 단락 용량이 뭐 적어도 된다는 어, 요 부분 때문에 직류에 의한 계통 연계는 요 부분이 감소하지 않기 때문에 어, 교류계통의 차단 용량이 적어도 된다. 요런 의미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일 번. 예. 사 번은 조금 개념은 좀 어려웠지만 요렇게 이해해 주시고, 일 번이 뭐 당연히, 당연한 답이니까요. 답을 찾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예. 여기까지 잘 정리해 주시고 저는 다음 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기에 강해요. 전기 자격증 다, 다, 다산에듀.